오늘은 이렇게 좀 날씨도 우중충하고 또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일들이 있지만 우리 교회력에 따라 맥추 감사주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귀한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이 맥추 감사주일은 세상의 시점으로 보면 1년의 절반이 지나간 시점에 첫날에 드리는 날입니다. 그리고 지나간 반년을 돌아보는 절기성 감사절로 여겨지기 쉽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믿음의 눈으로 보고 신앙의 눈으로 바라보면 이 맥추 감사절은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기억하고 고백하는 깊은 신앙의 자리임을 우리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맥추절은 하나님께서 주신 첫 수확의 열매를 가지고 감사하며 예배드리는 날이 바로 맥추절, 또 오늘 말씀 읽은 데 보면 77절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농사의 결실을 기념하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과 그분의 신실하심 공급을 기억하고 찬양하는 절기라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맥추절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은 그들의 소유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땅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이었고 땅의 열매 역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증거였음을 우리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혁주의 신학은 이 모든 것을 아울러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와 구속사의 흐름 안에서 해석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인간의 노력, 그 다음에 수고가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고 햇볕을 주시고 싹이 나게 하시고 자라게 하셨기에 첫 열매를 거둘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첫 열매는 장차 오실 메시아, 곧 참된 첫 열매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상징이기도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예수님께서 성취하셨죠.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님께서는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를 대표하여 드리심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맥추 감사 주일 예배는 단지 지난 6개월 동안 지켜주시고 돌봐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를 드리는 자리가 아니라 이 절기를 통해서 우리의 존재, 그 다음에 우리의 삶, 더 나아가서 우리의 구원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임을 기억하고 다시 고백하는 그러한 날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감사로 드리는 예배로, 또 삶의 헌신으로, 또 나눔과 섬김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 16장 9절부터 12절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이 맥추 감사절의 신앙적 의미를 더 깊이 들여다보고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어떻게 이 감사를 실천할 것인지를 함께 말씀을 통해 나누고 또 마음에 다짐하고 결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로 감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고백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신명기 16장 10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그러니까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복을 주신 대로 너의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짧은 이 말씀 속에서는 참된 감사가 무엇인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진리를 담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복은 누가 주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다. 모든 복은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고백, 이 고백이 감사가 시작되는 시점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누가 감사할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감사할 수 있습니까? 내게 주신 분은 내가 누리고 내가 쓰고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누가 주셨다는 것을 고백하는 자가 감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깨닫고 고백하는 자가 진정한 감사를 드릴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밭을 갈고 씨를 뿌리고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들이 아무리 수고해도 하나님께서 햇볕을 주시지 않고 비를 내려주시지 않고 열매를 맺게 하시지 않으면 수확은 있을 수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들은 그런 의미에서 더 큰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지역, 팔레스타인 지역은 어떤 땅입니까? 건건한 땅이에요. 그래서 비가 내리면 그냥 물이 쭉 빠지는 땅이에요. 그래서 매일 아침 내리는 헐몬산에 이슬이 있지 않으면 농사를 지을 수 없는 불가능한 그런 땅이에요. 다시 말하면 사실 이스라엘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 땅은 기후가 건조한 땅이기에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하심이 있지 않으면 아무것도 거둘 수 있는 것이 없는 땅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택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심을 통해 하나님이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날마다 순간마다 경험하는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그래서 하나님은 맥추절을 통해 그 수확이 너의 힘만으로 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졌다라는 것을 상기시키는 날이 바로 맥추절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제 과거에 비해서 지금 농경사에서 벗어나긴 했어요. 그런데 여전히 우리 여기에 계신 많은 분들은 농사 일을 하고 계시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농사 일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경험하는 것들이 어떤 것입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햇볕을 주시고 바람을 주셔야 뭐 할 수 있어요? 뿌린 씨앗이 싹이 나고 자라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예요. 요즘 날씨가 많이 덥잖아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 무더운 여름 날에 비는 내리지 않고 햇볕은 쨍쨍하면 어떨까요? 아마 곡식은 다 말라 타들어갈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특별히 여러분들이 씨앗을 뿌릴 때 엊그제 또 우리 방월자 권사님 심방을 다녀왔는데 방월자 권사님 보니까 한복순 집사님 들깨를 심으셨대요. 근데 그날 비가 와가지고 좋다 그러시더라. 근데 여러분 보세요. 농사를 짓고 씨를 뿌리고 묘목들을 심는데 때에 맞는 비가 내리지 않으면 그것이 뿌리를 내려 활착할 수 없고 자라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꼭 농사 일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직장에서의 성과도, 사업의 안정도, 자녀의 성장과 건강도, 심지어는 우리가 숨쉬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가 아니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신명기 8장 17절과 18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주셨음이라. <clears throat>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기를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내 능력, 내 힘, 내 손으로 수고하여 이 재물, 이 농산물을 얻었다 할 것이라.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가 너에게 재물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땀 흘리며 힘써 밭을 일구고 가꾸어 농사의 수확을 거둬들이는 것 같지만 그 능력, 그 힘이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란 사실이에요. 내가 수고하고 힘써 사업을 일구고 직장을 다니며 학업을 하는 것 같지만 그 모든 능력이 어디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된 감사는 바로 이와 같은 고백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내가 잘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고백이 바로 감사의 시작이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때로 무심코 지나치기 쉬운 일상에서조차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 또 아침에 여러분들 식사들 다 하고 오셨죠? 예, 안 드신 분도 계신가 본데. <laughs> 예, 가족과 함께 마주 앉아서 식탁을 나눌 수 있는 것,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또 삶을 살아가다 보면 예상치 못했던 어려운 일들을 만나요. 예기치 못한 고난이 찾아오기도 하고 문제가 생기기도 해요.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문제들과 부딪히면서 또 무엇을 경험합니까? 내 힘으로 할 수 없고 막상 문제 앞에 설 때에 어찌할 바를 알지 못했는데 그 문제들이 풀리고 길이 열리는 것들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나온 인생의 삶의 그 여정 속에서 수없이 많은 고난과 문제들을 만났지만 그 문제들과 고난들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하나하나 딛고 일어서고 넘어 뛰고 건너서 우리가 이 자리에 이룰 수 있은 줄로 믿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오늘 누구의 삶? 나의 삶을 붙들고 계시다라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지금 살아서 숨쉬고 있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능력의 손으로 붙들고 계시다는 증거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맥추절은 단순히 한 해의 절반을 돌아보며 감사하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다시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의 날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감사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임을 인정하는 고백이요, 주어진 것 하나하나가 은혜였음을 되새기는 신앙의 반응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감사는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는 영적인 반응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신명기 16장 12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단지 곡식의 수확에만 감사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그보다 더 깊은 차원의 감사를 드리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너 자신이 누구였고 하나님이 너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과거 어떤 삶을 살고 있었습니까? 그들의 조상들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을 하나님께서 능하신 손과 펴신 팔로 구원하시고 그들을 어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그들에게 허락하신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께서 풍성한 땅의 복을 주시고 열매를 거두는 시점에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허락하신 약속의 땅에서 농사를 지어 열매를 거둔 그 시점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 풍요를 누리는 것은 나의 힘만으로, 너의 힘만으로 이룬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구속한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지난 반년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께 그냥 단순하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감사, 참된 감사, 근본적인 감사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어떤 존재였습니까? 세상의 종이었습니다. 죄의 종으로 살아가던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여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우리 모두가 어떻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은혜의 백성이 되었고 천국의 유업을 잇는 상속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것을 개혁주의 신학에서는 이 구속의 은혜를 언약적 은혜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 자격 없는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그 사랑 안에서 언약을 맺으시고 끝까지 지켜나가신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뭐라고 부르죠?
언약의 말씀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구약과 신약, 그렇죠. 옛 언약과 새 언약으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성경을 관통하는 또 다른 성경을 보는 하나의 관점이 뭐냐면 하나님의 언약, 커버넌트 신학이라 그래요. 그래서 구속사의 관점에서 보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관점에서 성경을 바라보며 성경을 해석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나를 기억하시고 나를 알아주시고 나를 붙잡아 주셨다는 사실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 한번 따라합시다. 먼저 사랑. 무슨 사랑이라고요? 이 먼저 사랑이 어떤 사랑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먼저 사랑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먼저 사랑해 주셨기에 내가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이 사실을 알아야 돼요. 자, 그렇다면 진정한 감사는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건강이 좋아서, 또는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서, 또는 원하는 일이 잘 풀렸을 때 여러분 감사하십니까? 대답이 없으시네요. <laughs> 물론 이런 일들도 감사하죠. 그렇죠? 그런데 보세요. 성경이 말하는 신앙적 감사의 핵심은 바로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라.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는 데서 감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죄 가운데서 건지셨고 지금도 나를 인도하고 계시며 장차 그분의 영광의 나라로 나를 인도하여 들이실 것을 기억하며, 그리고 그것을 기억할 때에 우리는 삶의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처하든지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앞에서 말씀드린 건강이 좋아서 감사하면 건강이 나빠지면 어떻게 해요? 감사가 사라지잖아요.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것을 감사해요. 그러면 경제적인 여유가 없어지면 어떻게 해요? 감사의 조건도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원하는 일들이 잘 될 때 감사하는 것은 뭐예요? 원하는 일 잘 될 때만 있을까요? 안 될 때가 더 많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내가 계획하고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는 일들이 척척 이루어지면 너무 좋겠는데 그런 날보다 그러지 못한 날들이 더 많다라는 것을 우리는 삶을 통해서, 체험을 통해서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어떤 조건, 단순한 인간적인 조건 가지고 감사할 일을 찾는다면 감사할 일보다는 원망과 불평을 일삼을 일들이 더 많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상황과 환경에 지배받지 않고 감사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조건은 뭐예요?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고 생각하면 삶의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든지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전에 지금 이제 다음 주부터는 좀 다른 설교를 하지만 소망에 관한 설교를 몇 주에 걸쳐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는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어요?
저 하나님 나라에 있잖아요. 영원한 기업에 있잖아요. 이 세상에 소망이 있는 게 아니에요. 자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소망이 하늘에 있게 하늘의 기업을 바라보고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이 세상에 잠시 잠깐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수없이 많은 일들 때문에 일희일비하지 않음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바울은 다음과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3절 말씀에 고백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바울은 무엇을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주신 것을 인하여 감사하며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 얽매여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며 이 세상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될 자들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감사는 단지 오늘 형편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지금도 그 은혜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에 근거를 두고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맥추 감사주일은 단순하게 지난 반년 동안 지켜주신 것 때문에 감사하고 또 첫 열매를 거두어 드리게 하신 것도 감사하지만 그것만 가지고 감사하는 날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지난주, 지지난주에 보니까 우리 또 첫 열매를 거두셨다고 감자도 좀 이렇게 사택에 갖다 주시고, 그 다음에 마늘도 갖다 주시고, 그 다음에 또 자두도 갖다 주셔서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요. 감자가 얼마나 찰지고 맛있는지. 근데 그런 일들도 감사해요. 그래서 수확을 거둬들일 때 농부의 그 기쁨이 어디에 있습니까? 열매를 거둬들일 때 기쁨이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단순하게 그것만 가지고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이 나를 날마다 지키시며 보호하시는 사실을 기억할 때에 우리는 진정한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가 우리를 붙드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감사는 나눔과 순종으로 완성된다라는 사실입니다. 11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감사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감사는 단지 혼자 조용히 우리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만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받은 은혜를 이웃과 함께 나누며 기뻐하는 공동체적인 감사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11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있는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음을 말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자녀, 노비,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 그 다음에 객, 고아, 과부, 이 사람들을 말하고 있어요. 이들은 사회적으로, 이 고아, 과부, 객들은 사회적으로 보호받기 어려운 존재들이었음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런 사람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찬송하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함께 즐거워하라고 명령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감사는 나 삶 속에서 실천될 때 더욱더 풍성해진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받은 복을 나누는 그 자리에 참된 감사가 자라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맺혀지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오늘 우리의 삶 또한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감사는 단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으로만 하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돼요. 말로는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아니요, 근데 이것도 사실 좀 어렵죠. 감사의 조건이 있어야, 감사의 조건을 발견하고 눈으로 볼 수 있어야 감사할 수 있어요. 또 마음으로 감사하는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이 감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이웃과 함께 더불어 나누을 때 감사가 더 깊어지고 더 아름다워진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사회도 마찬가지죠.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 건강이 좋지 못한 사람들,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 또는 마음이 외롭고 지친 사람들, 우리의 관심과 사랑을 기다리는 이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많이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바로 그러한 이들에게 따뜻한 인사 한마디, 짧은 전화 한 통, 기도의 손길 하나를 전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감사의 실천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한 감사할 일들이 있으면 자꾸만 어떻게 해요? 표현을 해야 돼요. 표현을. 그리고 이웃과 더불어 나눌 때에 그것이 더 풍성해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신앙은 감사와 순종을 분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감사는 단지 하나님께 향한 고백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이웃을 섬기는 삶으로 드러나야 한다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은혜의 수혜자예요. 수혜자. 은혜를 받은 자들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은혜를 받은 것으로 만족하고 거기에만 머물러 있으면 샘을 퍼내야만 그 물이 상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감사도 마르지 않는 샘과 같이 계속해서 생겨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의 수혜자일 뿐만 아니라 그 은혜를 흘러보내는 통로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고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맥추 감사 주일을 맞이하면서 이와 같은 사실을 좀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 구속의 은혜, 그 다음에 매일매일의 삶을 통해 경험하는 은혜들을 기억하며 감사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흘려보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은혜를 내 가족 안에서만 누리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고 섬기며 감사가 사랑으로 이어지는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어쩌면 선택이 아니라 은혜에 대한 필연적인 반응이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올 상반기를 지켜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내 삶의 첫 열매가 하나님의 것이며 또 그 은혜를 나누는 삶을 사는 것이 맥추 감사주일의 참된 정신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육적인 은혜, 영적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그것을 내 안에서만 머물러 둘 수 있도록, 머무르도록 가두어 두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흘려 보낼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첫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고 이웃과 더불어 나눔으로 더 풍성한 감사가 넘쳐나는 맥추 감사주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